관광지와 휴가지에서 손을 청결히 유지하고 기침 예절을 지켜요. 밀폐, 밀집, 밀접한 장소에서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요. 파라솔은 최소 일 미터 이상 유지하고 물놀이 때도 최소 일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하는 것을 권고합니다. 음식물을 섭취하기 전후에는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요. 영화 관람 중에는 대화를 자제해요. 음식물 섭취 시 대화는 자제하고 음식물을 섭취하기 전후에는 마스크를 항상 착용해요. 실내 다중이용시설에서 마스크는 필수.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휴가 보내세요.